안녕하십니까, 가건건축 박균호입니다. 물이 이래 난리 났으면 이렇게, 아이고 물이 한강이야. 한번 보세요. 이렇게, 아유 장난 아닙니다. 이제 소비자께서는 이게 피해가 굉장히 큰데 이 집을 수리하더라도 배관을 새로 가리는 게 낫겠죠. 이렇게. 우와, 야, 무슨 대박입니다. 3층에서 물이 새서 2층, 1층 샜습니다. 제가 노가다 35년을 하면서 이 정도 피해는 처음 봤습니다. 범위가 크네요. 장난 아닙니다. 우와, 물 한강이야. 우와, 우와, 장난이야, 장난. 우와. 건물 사장님, 자 보십시오. 이 집 누수가 범인이 맞기는 맞아요. 제가 설명하겠습니다. 보시죠, 별표. 요거 도죠? 네, 맞아요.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이거. 자, 누수 범인 이 집에 있다. 저기 새는 거는 나중에 해서 별도로 검사하면 돼요. 도죠? 네, 맞아요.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이거. 급한 건 이 집에 불을 꺼야 돼요. 누수를. 범인 잡고 시작해야 돼요. 되겠죠? 네.
어. 늘, 아, 그거 금리.
야, 정말 좋은 것 같아. 정하기 위해서는 다시 제가 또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무조건 파면 안 됩니다. 확실히 알고 파야 되죠.
이 소리하고 이 소리가 틀립니다. 그렇죠? 앞으로 들어보세요. 요 소리 틀릴 거예요. 자, 좁고 여기 크거든. 네, 어떻게 물이 새는 겁니다. 물소리 틀립니다. 요 소리. 예, 요 소리 나지요. 이게 익하시네. 이야, 전문가 사장이 앞으로 누수 업체 하면 되겠다. 이야. 사장님 보세요.
네, 아니 괜찮아.
3번 왔지요? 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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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, 왔다 그래! 우와! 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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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부끄러워.
내가 조금 전에 입이 아프다고.
우와.
어디 가서 터졌나? 지금 타고 있습니다.
이 원인은 이 부분에 배관이 노화돼서 터지는 겁니다. 요 셈이 이렇게. 자, 호랑이가 발랑발랑발랑 거리죠.
아, 많이 새네.
주인께서 물을 틀어봐라, 물을 틀었습니다. 이런 경우 잘 없는데, 자, 물이 장난 아닙니다. 이 수도, 수압이.
아, 물요?
이렇게 계속 올렸다는 거잖아.
응. 이렇게 흘렀다는 거 이거. 아니, 해야 돼. 됐어? 엄마 나한테 말을 안 했잖아. 이미 다 됐기 때문에.
요 부분 사장님, 상했는 요 부분이요. 요 색깔 반해서 째지는 거예요. 공사할 때 항상 조심해야 되고, 카프링 국산을 쓰고, 엑셀도 시공할 적에 세금 맞는지 확인을 하고 시공해야 다 미련일이 없습니다. 저희들은 공사했는 부분이 1년 내에서입니다. 이 부분에. 딴 데는 제가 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했는 부위는 말 그대로 AS를 해야 되겠죠. 예, 전국적으로 우리 해드립니다. 예, 그리고 업자 선정을 잘 해야 돼요.
왜 울산 그게 안 보이지?
구멍 뚫어야 퍼트 마릅니다. 빨리 마르고 빨리 진행됩니다. 구멍이 뚫어 드릴까요? 뜯어드릴까요?
그렇게 하면 빨리 말린다고요?
그러면 사장님 이거 공사하고 도배까지 다 시공사 해.
해돌라가면 해드릴 거예요.
다 해줘야지.
한두 마리.
아, 아우, 냄새나.
어?
미끄러지니까 조심하시라고.
떨어지면서 뜯어버리면 더 빨리 더 건조 안 되나?
토퍼야, 토퍼. 아주 좀 피해가 크겠지요. 일 뜯어놔야 덧글 마릅니다. 뭐 제가 공사 안 하지만은 그래도 그냥 기술로 좀 해드려야겠죠. 이거 만들어놔야 돼요. 자, 지금.
이 동생이 엄청 똑똑하거든요.
아, 토퍼요. 난리야, 난리야. 본질이 시원해. 말해, 들어. 이래 빨리 말해. 숨 쉬잖아. 그죠?
응. 아유, 도변 지변은 안 되는데.
338번 길 뭐야? 주소가 이 주소가 왜 저렇게 됐지? 주소가? 야, 이가 주소를 왜 여기다 갖다 있지?
12.
얘는 또 내 주?
직수배가 3층에서 2층, 1층 물이새가 심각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와서 이쁘게 마감 처리하고 박균호였습니다.
보세요.
감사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부디 여름에 몸 건강하십시오. 안녕.